자, 무사 주자 이 루. 자, 득점권의 주자가 나가면서 사 번 타자 정성훈으로 연결이 되겠습니다. 오늘 삼진만 두 개 당한 정성훈. 초구 잘 맞은 타구입니다. 좌중간 넘어갔습니다. 역전 투런 홈런. 자, 경기를 뒤집어 놓은 LG 트윈스 이 대 이를 만들었습니다.
자, 단 두 방에 이진영의 이 루타 그리고 정성훈의 세 경기 연속 홈런, 이 단 두 방에 역전이 되고 말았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투구수 얘기를 계속 드렸었는데요.
자, 그렇습니다. 예. 첫 경기에서도 여든 개 이후가 조금 불안했다. 오프닝에서도 김수환 캐스터가 말했고, 그래서 육 이닝 무실점. 한대화 감독이 물론 판단이 있었겠지만 왼손 이진영일 때 한화가 불펜을 가동했으면 어땠을까? 결과론적이지만 또 그런 생각이 드네요.
예.
두산전과 이번 L, 엘지전 두 번 모두 한화의 이 박찬호 선수가 칠 회 실점을 하는 장면이거든요. 자, 제대로 된 한 방이 나왔습니다.
자, 정성훈 선수 대단하네요. 첫 번째, 두 번째 타석 모두 삼진 당했었는데 세 번째 타석에서는 큼지막하게 투런 홈런 작렬시키면서 경기를 뒤집어 놨습니다.
예. 자, 역전되고 나서 지금 정민철 코치가 올라오는데, 아, 박찬호 선수가 이렇게 내려가면 본인도 많이 씁쓸할 것 같은데요.
예.
예. 그, 예.
자, 다시 한번 보실까요?
이렇, 이렇기 때문에 한화가 한 점으로 앞서갔던 게 불안한 거였어요. 참 대단한 사 번 타자 아닙니까?
<laughs>
예. <laughs> 세 경기 연속 홈런, 그것도 한 방으로 지금 박찬호 선수에게 일격을 날렸습니다.
회심의 일격을 날렸습니다. 자, 타석의 오 번 타자 이병규. 오늘 첫 타석에서 이 루타를 날렸던 이병규. 자, 이진영과 정성훈 선수가 뭐 이야기를 나누는 장면이네요. 근데 사실 정성훈 선수가 물꼬를 텄죠, 오늘 경기에서도요.
어, 그 홈런 하나가 사실 사 번 타자는 그런 맛이거든요.
네.
하지만 정성훈 선수가 홈런을 치는 타자는 아니니까. 근데 사 번 자리에 가니까 자리가 또 사람을 만드나요?
사람을 만드네요.
예, 어쨌든 참 대단한 타자입니다.
예. 자, 일 루엔 대주자 양영동이 나가 있고요.
한순간에 분위기가 엘지 쪽으로 넘어갔어요.
그렇네요. 예. 정성훈의 투런 홈런이 컸고요. 이어지는 최동수의 적시타. 대거 넉 점을 순식간에 뽑아낸 LG 트윈스입니다.
네. 참 정성훈 선수 올 시즌에 특히 야구 잘합니다.
네.
예, 지금 손가락이 조금 좋지 않아서 지명타자로 나왔는데
자, 받아친 타구! 이 대 정면이었습니다.
이분 선수 팬 많습니다. 예.
정성훈 선수의 한 방 초구를 노리고 들어왔는데 이게 투심 패스트볼이었어요.
네.
하지만 역시 경기 초반보다는 공의 힘이 조금 떨어져 있었다.
네.
어쨌든 이 정성훈의 노림수가 아주 맞아 떨어졌습니다.
자, 맞는 순간 뭐 홈런임을 직감할 수 있는 잘 맞은 타구였습니다.
예, 세 경기 연속 홈런이에요.
네.
발돋움했다. 또 하나는 삼 번에 배치된 이진영 선수가 살아 올라오고 있다.
그러게요. 예.
이런 점들이 오늘 상당히 긍정적으로 보이고요.
네.
어, 패배를 했지만 하나,
네. 내일 선발이 이승우 선수로 예정이 되어 있군요.
네, 어, 주키치를 주말로 돌렸어요.
예.
네.
자, 오늘 정성훈 선수 첫 번째, 두 번째 타석에서는 연속 삼진 당하면서 약간 좀 아쉬운 모습을 보였는데 역시 칠 회 이 역전에 성공하는 투런포가 컸습니다. 오늘 경기.
그래서 정성훈 선수가 사 번 타자가 지금까지는 뭐 정성훈 선수의 제자리인 것 같은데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자, 오늘의 히어로 정성훈 선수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조희영 아나운서 나와주세요.
극적인 역전 투런 홈런을 터뜨리며 LG 트윈스 승리를 이끈 정성훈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오늘 경기 승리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앞 두 타석에서 삼진을 당한 후에 초구를 노려서 역전 홈런을 터뜨렸습니다.
네.
초구 노리신 건가요?
아, 노리기보다는 앞선 타석에서 뭐 찬호 형의 그 공, 성향을 잘 몰랐던 것 같았는데 네. 공격적인 성향인 것 같아서 세 번째 타석에는 저도 공격적으로 들어갔는데 결과가 좋게 잘 나왔던 것 같습니다.
네, 요즘 세 경기 연속 홈런을 치셨는데요. 이제 명실상부 엘지의 사 번 타자로 자리매김하신 건가요?
아직 뭐 여덟 게임 정도밖에 안 했기 때문에 뭐 확실히 자리를 잡기보다는 제가 할 수 있는 주어진 역할이기 때문에 뭐 한 타석 한 타석 신경 쓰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네, 상황에 맞는 타격을 하는 사 번 타자라는 이야기를 들었는데요. 정성훈 선수만의 사 번 타자 색깔 이제 찾으신 건가요?
색깔이기보다는 아무래도 저희 팀이 좌타 위주로 많이 배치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편하게 들어가 있, 아, 오른손 타자라서 뭐, 아, 나밖에 <laughs> 없으니까 뭐 그냥 편하게 들어가는데 결과가 좋게 잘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좀 손 부상이 조금 있다고 들었는데요. 정성훈 선수의 삼 루 수비 언제쯤 또 볼 수 있을까요?
아, 연습은 아마 내일부터 들어갈 것 같은데요. 네. 아, 조금 뭐 빨리 뭐 그라운드에 설 수 있도록 빨리 준비는 하겠습니다. 네.
네, 타격과 수비 모두에서 활약하는 모습 기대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오늘, 오늘 경기 승리를 이끈 정성훈 선수 만나봤습니다.
네, 정성훈 선수까지 인터뷰를 했습니다.
음, 딱 영리한 타자라는 게 생각이 드네요.
그러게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첫 타석, 두 번째 타석은 찬호 형의 성향을 잘 몰랐다.
음, 네.
찬호 형이 공격적인 투수라는 걸 알았다.
네.
그리고 자신은 세 번째 타석에서는 자기도 공격적으로 들어갔다. 그런 것들이 역시 정성훈다운 그런, 어, 판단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네. 뭐 정성훈 선수의 저런 생각이라면 올 시즌 내내 또 좋은 활약을 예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내일은 이제 류현진 투수와 삼성 내에서 호투를 했던 이승우 투수의 또 맞대결이네요.
<laughs> 예.